야, 맥크리벤, 맥크리벤, 맥크리벤!
나이스.
하나님 저 힐 좀
그리고,
디바 온다, 디바 온다.
잡힌
뭐 어떻게 해야 돼?
네.
네.
나 레킹볼.
레킹 볼.
한조 있어요, 상대. 맥크리, 한조 맥크리 피. 야타도 있어.
있다. 컷이야.
나이스.
안 죽기만 하면 돼.
거점에 레킹 볼.
안 죽기만 하면 돼.
레킹 볼이야. 나와봐요, 나와봐요.
아, 오케이. 뛴다.
야, 아나랑 야타 바로
아, 포인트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우리가 먼저 이렇게 덮치자. 이게 낫겠다.
이걸 레킹볼님이 찍어주시면
어, 야, 야.
한조 정면에 있어.
어, 우리 레킹볼이 띄워주면 다 같이 더 푸시하자.
앞에 한조 있다. 야, 오른쪽에 레킹볼 있다.
오른쪽에, 오케이.
오른쪽에 맥크리도 있다. 이거 오른쪽 다 오는데?
다 오른쪽으로 가네.
휘뚫어줘, 휘뚫어줘, 휘뚫어줘.
간다, 간다, 간다.
너무 너무 너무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근데 쿨 몇 초, 스킬 쿨.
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정면에 맥크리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정면에 맥크리.
맥크리 필!
뒤에 레킹볼. 윈스턴 힐 안 돼?
나이스. 아이고, 씨.
야, 내가 힐업 해줄게.
이번에 레킹볼님 공으로 찍어주면서 앞뒷라인 갈라주면 좋을 듯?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대 레킹볼보다 먼저 가지고
역시 뽕은 둠피 뽕이지.
어차피 그냥 맥크리나 야타 같은 거 야타 초월
보이나, 이거?
이런 말이 되나? 오른쪽에 레킹볼. 아, 필!
야, 안 탔어.
아, 미안.
할만한데?
이겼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크리 있어.
이번에 전에 랠리 키고 한번 덮칠 텐데.
아, 우리 템포 존나 빠르네, 우리.
이거 초월이라도 한번 빼자. <clears throat> 쟤네 먼저 덮쳐서.
거의, 요즘 들어.
내가 초월 한번 빼볼까?
쟤네 수비공 빼요. 왼쪽에 레킹볼이, 아, 약간.
됐어?
아, 나 죽었다.
와, 안 빼네, 초월.
못 들어오게 하네.
이거
아이고. 초를 안 빼는데, 쟤?
랠리 빠졌다.
초를 안 빼는 게 아니라 없는 거 아니야, 그냥?
뺐어, 뺐어.
초월도 뺐다. 이거 다음 편 가자, 다음 편.
어.
빼자, 루시오. 아, 아타, 나도.
이거 용은 리시브 불편이 있을 거임.
어디지? 여기 아타불이 다 있어, 오른쪽에.
그렇네.
맞아. 이거 눈뽕이나 레킹볼 뽕 해가지고
레킹볼 오른쪽 거기 간다. 레킹볼 여기 숨어있거든? 어디 갔냐, 얘?
어디? 없는데?
없어? 갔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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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갔나봐.
왼쪽, 오른쪽, 왼쪽 있어.
아, 저기 있네. 왼쪽 있네. 언제 저기 갔냐?
상대 왼쪽에 다 온다.
레킹볼 뒤로 빠져있어.
우리 찍어봐.
일단 야타커, 야타커.
어쩌네, 렉.
정면에 간다.
나이스. 나 맥크리 잡으러 간다.
뒤로 빠지면
아, 이거 못 먹고 해야지.
야, 공 볼래?
메커, 메커, 메커.
이거 보자. 헬비야.
어쩌네, 레킹볼.
레킹볼. 야!
야, 뭐야.
아, 제발. 아씨.
어디 갔어, 어디.
아, 밀지 말지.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부터.
야, 레킹볼, 아, 레킹볼. 레킹볼 잡아야 돼.
이거 지뢰 때문에 못 붙어줘, 지금.
레킹볼 잡았어. 정면 보자. 일단 뛸 수 있어?
누가 떨궈놨어, 거점에서.
왼쪽에 야타.
디바, 디바.
에? 실제 내려!
야, 야.
점수 1대 0.
아니, 4200, 한 판 이겨도 4200 못 가요. 아, 9점씩 줄걸? 9점, 8점씩 줄걸?
5, 4, 3, 2, 1. 2라운드.
대기할게. 이거 찍으면 덮칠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새끼들 왜 하나도 없어?
아, 진짜 아니다. 이거.
간다.
이거 봐봐. 레킹볼 야타 타.
안 돼!
아, 나 1.
잠깐만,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야, 이거 리시오랑 가보면 될 것 같은데?
야, 너무 막 들어갔어. 이거 레킹볼로 밀 거야.
나이스. 우리 맥크리가 거점 공격 잘하네.
아, 그냥 막.
내 페일이야. 2층에 야타 있다.
아, 씨, 왜
2층에 야타 있다.
레킹볼도 반피.
야, 나 퍼지 좀.
맥 상관 뺨. 진입? 진입? 가자고?
어, 가도 돼, 가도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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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디바 디바 디바.
아, 레킹.
디바 디바 디바.
어어어.
아, 빠지세요. 이번에 입구 나오면은 레킹볼로 갈라주세요. 아, 그거 해주세요. 갈라주세요. 얘네 들어오면.
아.
꼴등인데?
왼쪽 왼쪽.
들어온 거 먹으면 돼. 아, 가자, 가자.
나 준비했어.
바로
간다. 빼 빼 빼 빼. 성형이야 성형이야 성형이야. 빼야 돼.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성향 간다 성향 간다 성향
됐어.
아, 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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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간다.
아,
나도
같이 살려도 돼, 빠져도 나이스.
나도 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앞에 루시 필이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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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도 앞이다 이거. 우리 집 앞인데?
빠지고 쟤네 랠리 키면서 들어오겠다. 랠리 키면서 들어오는 거 이거 아니야.
나 여기 숨어 있을게. 나 여기 숨어 있을게.
이거 더 빠지면서 거점에서 빨아먹어도 돼.
나 여기 숨어 있다.
그리고 둠피로 해서 먹자.
얘네 또 일로 와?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몰라. 릴리 빠졌다.
랠리 또 볼래? 이거?
소리님, 소리 들어!
오케이.
얘네 랠리 빠졌나?
상대 존나 말렸을 거야.
릴리 빠졌다.
이번에도 수비공 없어. 이거 그냥 가도 될 듯 계속?
홀 찰 것 같아 근데 이번 턴.
얘네 왜 계속 일로 와? 깐다, 저기.
이거 우리 턴이야, 우리 턴. 그냥 가도 돼.
블랙힘버 대기하고 있어.
레킹볼 돌라 그런다.
아, 이거 오른쪽으로 랠리 나온다. 내 컷이야. 레킹볼 없어. 잘 살렸다. 레킹볼 잡자. 이런! 아.
야, 맥크리벤, 맥크리벤, 맥크리벤!
나이스.
하나님 저 힐 좀 주세요.
누구, 누구?
디바 온다 디바 온다.
나 피한.
뭐 어떻게 해야 돼? 아서, 어떠세요?
오케이. 나이스.
<laughs> 그래, 저 하기 좋네.
아, 노린 거야 노린 거야.
오.
최고의.
잘했다.
이거 레킹볼이 템포가 빨라서 나랑 성향이 잘 맞네. 나 템포 빠른 거 좋아하거든. 4 4 4 4 4. 4시간 4.